기초학력 보장법을 제안하고 또 취지에 동감하고 반드시 통과돼야 된다라고 계속 이제 요구해왔던 단체들 중에 하나인데요.
예.
이제 보니까 그 이전, 그 이 법 제정 이전과 이후가 좀 달라야 돼요.
음.
전문성을 쌓은 교사가 그 교, 학교의 일종의 이 기초학력을 지원하는 핵심 포스트로 딱 있고, 그래서 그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학교 안에 시스템을 짜고 또 직접 이분이 지원도 하고 이렇게 해야 사실은 학교가 이 기초학력을 지원하는 시스템으로서 좀 돌아갈 수 있다.
음. 예, 예. 아. 아, 예. 예. 아, 아.
그렇지 않고 그냥 학교가 니네 기초학력 신경 써라 이렇게만 해버리면 사실은 그, 그 이전과 달라질 게 없다라는 거죠.
아, 예. 동의하면서 저는, 저는 그냥 교사 시스템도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좀 고백을 하면 이런 겁니다.
네네. 네네.
예를 들면 사실 그 교사 평균 연령이 사십 점 삼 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예를 들면 아, 가르치는 거, 이게 학교, 예를 들면 학교에서 가르치는 거를 이제 전문적으로 하는 선생님도 필요하고, 어떻게 보면, 아, 그 학교 수업을 준비하는 영상 폼에서 뭐 주, 주, 준비하는 선생님도 필요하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원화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예를 들면 좀 전에 말씀하신 이 기초학력 전담 교사제 같은 경우도 사실은 예를 들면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한번 하, 해보고 싶다. 그리고 또 나름대로 제가 노하우가 있는 선생님 중심으로 전담교사제가 두면 이런 선생님들은 예를 들면 담임을 안 받고, 아, 아, 안 받고 이런 부분만 전문적으로 할 수 있도록 좀 우리가 학교 교, 교사 시스템들을 그렇게 만들어가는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선생님들을 어떻게 배치할 건가, 이것도 중요한 과제잖아요.
예,
저는 그래서 전담교사 하면 선생님도 원하는 분이 있을 거고요.
음.
그리고 이 만족도도 전남에 그런 사례가 네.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훨씬 더 좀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그렇게 가는 게 맞습니다.
교사 그 양성 과정의 측면에서 보더라도 교사의 경력이 십 년, 이십 년 됐을 때 하나의 전문화된 영역들을 갖게 해주는 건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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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뭐 상담이 됐든 생활 지도가 됐든 또는 지금 말씀하신 그 기초학력 부족 학생들에 대해서 전담으로 가르쳐주는 전문성을 갖게 해준다거나 그런 면에서 보면 교원 양성과 수급의 문제에 있어서도 한 영역의 전문성을 갖게 교사들이 하게 하는 정책들은 반드시 필요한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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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그 선생님들도 만족도가 내가 원해서 이게 전제가 되면 훨씬 더 높을 겁니다. 예. 결국 선생님들은 아이들을 가르치는 데서 보람을 느끼는 거 아닌가요? 저희 그 초등학교 때, 저희 초등학교 때 그 가정방문 제도가 있었는데, 저희 그 담임 선생님이 김춘희 선생님이셨는데, 이 선생님이 저희, 저희, 저희 집이 구멍가게를 했었는데, 그 다음 가정방문 갔다 오신 다음부터 저에 대해서 이렇게 등을 더 두드리시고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옛날에는 학교 선생님들이 가정방문을 한다면 막 그 어머님들이 집도 막 치우시고 그 막 그, 그 뭐도 준비하시고 막 이랬잖아요. 근데 그 하여간 그 아주 뭐 작은 구멍가게를 힘들게 하시는 제 어머니 보고, 제 어머니가 뭐 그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비문예인이셨는데 예, 저는 그런 걸 보고 격려도 해주시고 이런, 이런, 그래서 저는 가정방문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가정방문도, 예.
저희, 저희 단체 이십 년간 캠페인을 하던 <laughs> 가정방문 캠페인.
아, 그래요? 저는 가정방문을 해야지 아이를 온몸으로 이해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아이를 이해하고 그리고 그 이해를 전제로 해서 따뜻하게 받아줄 때 비로소, 어, 예를 들면 아이가 나에게, 또 예를 들면 선생님이 아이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는 거잖아요. 서로가 서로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됐을 때 사실 가르침과 배움이 시작되는 거잖아요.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지금 좋은교사 운동에 아주 <laughs> 저희가 추구하는 목표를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그대로
예,
고무에서
말씀하셔가지고.
예, 예. 예.
그 코- 이 코로나 상황에도 온라인 가정 방문 캠페인 하고 그랬었어요.
아, 음. 그러니까 전 제가 옛날에 교육원 했을 때 선생님 어디 초등 선생님들 만날 일이 있으면 부탁하는 게 이런 거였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그렇게 해주시지 말고요. 예를 들면 일 번 강득구, 이 번 예를 들면 김민수, 삼 번 예를 들면 김혜원. 그 이름을 좀, 예, 이름을 좀, 그리고 손 한번 잡아달라. 예, 사실 이름을 불러주는 거랑 예를 들면 기호를 주는 거랑 이 하늘과 땅 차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부탁한 게 꼭 이름 한번 해주시고 꼭 손 한번 잡아주시고, 예. 그렇게 하면 비로소 예를 들면 선생님이 아이한테 의미 있는 존재로 다가서는 겁니다. 예. 그런 걸 좀 부탁했어요.
뭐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 팔, 팔 번.
예. 예. 근데 사실 제가 이거, 예, 예.
예, 그, 어, 근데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근데 사실은 지금 쭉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학교가 가장 유연하고 창의성이 있어야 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앞에서 뭐 학부모회라든지 교직원의 학생회를 잘 운영하기 위해서라도 이 민주적인 의사결정이 필요한데, 현행 지금 교장 승진 제도 같은 경우는 뭐 연공서열 포함해서 흔히 말하는 포인트 쌓기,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얼마나 리더십이 있고 역량이 있는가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학교를 잘 옮겨 다니고 그리고 잘 옮겨 다니면서 승진에 필요한 점수를 잘 쌓으면 어, 현재까지 교장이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최근에 뭐 코로나 상황에서 대응이라든지 대응을 할 때도 어, 어떻게 보면 혁신학교는 민주적 의사소통을 잘 대응했는데 대부분의 일반 학교들은 상급 뭐 교육청 기관의 눈치 보고 그 눈치를 잘 보고 점수를 잘 쌓은 사람이 학교의 관리자가 되기 때문에 좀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었는데, 네, 이 질문대로 좀 현행 교장 승진제도 가진 문제점이나 또 개선 방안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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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교장 승진, 사실 어떻게 보면, 아, 그, 이게 잔, 아, 어떻게 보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교장 선생님이, 아, 어쨌거나 권위를 지킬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금평이잖아요. 예, 금평인데, 어, 금평을 매개로 해서 어떻게 보면 하-, 학교 경영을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또 이 금평이라는 게 두 가지잖아요. 하나는 페이퍼 잘 만들고, 두 번째를 들면 교장 선생님 얘기하는 거 잘, 아, 그, 따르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선생님은 가르침의 중심이 있어야 되고, 가르침의 모든 걸 다, 아, 이, 그, 모든 걸 다, 아, 이, 그, 역량을 쏟으셔야 되는데, 사실 그게 아니잖아요. 이 구조를 어떻게 바꿔야 되냐가 사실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사실 옛날에 그, 어, 제가 그 도의원 처음 했을 때는 보직 교사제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전히 지금도 저는 그, 그 보직교사제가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어쨌거나 어, 지금은 공모제 있잖아요.
네.
공모제를 좀 더, 어, 좀 더 적극적으로 좀 활성화할 수, 할 수 있도록 가야 된다라는 게 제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예.
사실 공모제가 확대가 사실 많이 돼야 공모제를 한 학교가 훨씬 더 운영이 잘 된다는 성공 사례가 훨씬 더 많이 나와야 그게 더 확산될 수 있는데, 현재는 뭐 공모제가 굉장히 제한적이라서
음. 음. 음, 음, 음. 그 지금, 지금 같은 공모제 말고요. 지금 같은, 아, 지금 같은 공모제를 일정 정도 인-, 인정하지만 어쨌거나 예를 들면, 아, 그, 좀 더 개방형 포함해서 그 예를 들면 교사의 그 경력을 좀 더, 아, 쭈-, 쭈-, 지금이 몇 년입니까?
개방형.
십오 년 공모.
십오 년이죠. 이걸 좀 더 줄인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더 공모제 취지에 맞게, 취지에 맞게, 어, 문을 열어야 된다. 그게 뭐 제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의원님께서 직선제 이런 것들도 한번 제안해 주시면 좋습니다.
아, 음.
공모 제한, 공모를 냈을 때 지금 경기도 서울 일부는 직선제도 하고 있거든요.
음.
아, 그런, 그런 부분도, 음, 음, 음.
그러니까 심사 자체를, 공모 심사 자체를 심사위원회만 하는 게 아니라
몇 명이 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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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 사실 그, 사실 예를 들면, 하, 지금은 학원에서 하잖아요.
학부모 전체, 학생 전체가 같이 참여해서 보면서 하는 네.
학원이 중심인데 이거를 대폭 열어야죠.
서울과 경기도가 그걸 좀 조금씩 시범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네.
아, 그래요? 예. 아, 저는 그게 사실 어떻게 보면 교육자치라는 의미, 의미에서 교육자치는 사실 어떻게 보면 또 학교 자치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주 의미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공모제의 문호를 좀 더 열고, 그리고 예를 들면, 아, 그, 우리 공모제에서 전, 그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내가 그 공모제에 참여, 공모교장에 참여했어. 예를 들면 원서를 냈어. 그러면 그거를 학원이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이, 이, 아, 그 뭐 투표권을 예를 들면 학부모들 포함해서 대폭 학생회까지도 한번 열어보는 거, 이런 것도 저는 사실 예를 들면 교육자치, 학교자치의 가장 중심에서, 어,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거죠.
예, 예, 학생에게 예,
그러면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가야 되는 거죠.
예,
우리는 근데 여전히 그런 거에 대해 약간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잖아요.
네,
근데 실제로 예를 들면 그 표본이 많을수록 훨씬 더, 아, 그, 훨씬 더 모두가 원하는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코로나 음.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많지 않지만 공모로 온 된 학교는 그래도 빨리 의사결정을 했었는데 일선에 있는 평, 일반 학교들은 계속 어떤 지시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는 그, 그런 상황 속에 너무 어려움이 많았거든요.
음. 예. 그렇지. 그래, 예, 예. 두 가지입니다. 여태까지 관행적으로 탑다운 방식에 익숙했던 분들이고요. 그리고 이, 이분들은 항상 예를 들면 교육청을 의식하고 그리고 또 교육청 눈치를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 자치라고 얘기를 하고 실제로 교육 자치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분들의 모습은 여전히 반, 반자치적 그, 좀 모습을 보이시죠. 예, 예.
음.
다음에 십 번 그 요 문제, 사실 우리 교육 문제 얘기할 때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대학 입시 체제와 서열화라고 하는 걸 지금 우리 공교육이 어떻게 보면 떠받쳐주고 있고, 공교육이 하고 있는 여-, 역할이 결국은 대학 입시를 위한 필요한 어떤 서류 만드는 일에 사실은 종사하게 만드는 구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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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또 이 또 대학 서열화 문제는 또 결국은 또, 그러니까 그게 이제 대학 서열화라고 하는 게 이제 떠받치고 있고, 또 결국 그것도 취업 문제랑 이렇게 연결돼 있고, 그래서 우리 교육을 어떻게 입시 경쟁 교육에서 좀 자유롭게 할 건가, 이게 되게 큰 고민인데요.
예.
혹시 이거 관련해서 의원님 가지신 생각이 있으시면.
예. 실제로 들면 초중등 교육의 정점은 다 대학 입시와 연결되어 있고요. 그 대학 입시는 대학 서열화라는 그 카르텔 속에서 진행되어 왔잖아요. 저는 이걸 깨지 않으면 공교육이 정상화되기가 힘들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예. 근데 이게 또 사실은, 예, 이게 취업이랑도 연결되어 있고 또 이, 이 사회에 보이지 않는 카르텔의 가장 중요한 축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아, 이, 이, 이 카르텔을 어떻게 깰 건가 이걸 고민하면서요. 학력차별금지법, 예를 들면 뭐 이런 것도 한번, 예, 예. 아, 학력차별금지법이라고 해야 되지, 학력이라기보다도 교육차별금지법이 낫겠네요. 예를 들면 뭐 요 출신학교 차별금지법이, 예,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걸 한번 좀 만들어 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뭐 좀 있으면 이제 하반기에 이제 국회에서 이제 국정감사 하게 되면 이제 아마 앞으로 교육부나
예. 예. 예, 예.
교육청 관련된.
교육청 관료들 많이 만나시게 될 건데, 사실 제가 좀 인터뷰를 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일반 그 공무원보다 우리 교육청에 있는 관료들이 훨씬 더 보수적이고 훨씬 더 좀 경직되어 있다는 얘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교육행정이 학교 현장을 좀 제대로 지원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변화가 필요한데 좀 어떤 부분이 변화된다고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하고, 이를 위해 앞으로 교육부랑 또 교육청 여러 관료들 많이 만나시게 될 텐데 좀 어떻게 대화를 풀어가실지 궁금합니다.
예. 예. 그 뭐, 제 전, 전제가 이제 육, 칠, 한, 뭐, 이제 한, 뭐, 한, 한 뭐, 칠십 일 정도 됐다라는 전제에서 그 교육부 관료들을 제가 개인적으로 만나본 분도 아직 없습니다. 근데, 야, 상임위에서 몇 번 보면서 진짜 이게 참, 아, 경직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 상당히 자기 벽들이 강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교육부 보면 도교육청만 하더라도 일선 교사 출신들 장학사, 장학관이 한 반 정도가 있고 일반직이 한 반 정도 있잖아요. 적절한 선에서 예를 들면, 어, 견제와 균형이 되잖아요. 견제가 되고 또 적절한 선에서 균형이 되잖아요. 근데 교육부는, 교육부는 어떻게 보면 철저하게 일반 행정직 중심이고요. 그 일반 행정직도 고시 출신입니다. 근데 예를 들면 내가 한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에 고시가 됐어요. 그러면 그 국장 되려면 한 이십오 년 정도 있어야지 국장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예를 들면 평생을 바친 사람들이잖아요. 평생을 여기 있던 사람들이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일선 학교 경험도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승진해갖고 승진하면 부이사관 되면 예를 들면 우리 그 경기도 교육청 이런 데 지원국장이라든지 또 기획실장이라든지 부교육감으로 갔다 오잖아요. 그러니까 학교 경험 포함해서 현장 경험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현장에 대한 이해가 있, 있을까요? 예. 그 저는, 그, 그래서 저는 이, 이 고시 제도가 여전히 예를 들면 교육부의, 아, 예를 들면 인력 충원의 중심축이어야 되나 이런 거 고민을 합니다. 차라리 예를 들면, 차라리, 차라리 고시 제도를 없애고 시작을 해갖고 일선 학교 경험도 있고 뭐 이런 분들. 예, 예. 그리고 예를 들면 우리 지금 그, 우리 그, 아, 현장 출신들이 우리 그 교육부에 아, 뭐 이렇게 연구사로 와 있고 이런 분들도 좀 있는데 이런 사람도 여전히 변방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거 구조를 어떻게 바꿔야 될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들을 합니다. 이런 고민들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 이, 아, 이 교육부의 인력 충원 구조가 본질적으로 학교에 대한 현장에 대한 아, 그 이해도가 거의 없는 사람들 중심으로 채워지는 이 구조, 이 구조가 지속되는 한 교육부는 여전히 예를 들면 그냥 교육부지 아, 학교 현장을 지원하는 그런 부처는 아닌 것 같다는. 예, 음.
네, 그럼 뭐 마지막으로 저희 좋은교사 회원 선생님들께 어, 말씀 편하게 좀.
현장 교사 다 포함해서.
예, 예, 아,
네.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음. 좋은교사 월간지를 통해서 일선에 계신 선생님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 경험을 얘기를 하면 저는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그래도 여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한 사람의 인생을 좋은 길로 인도, 인도할 수도 있고 한 사람의 인생을 어렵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 한 가지, 예, 선생님 한 가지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선생님들한테 가장 필요한 덕목 하나를 얘기하라 그러면 저는 측은지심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이야말로 더욱더 측은지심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힘내시고요. 그리고 어, 코로나십구 이후에 대한민국 교육의 방향에 대한 고민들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측은지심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대한민국의 내일을 잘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아, 이 궂은 날씨에 인터뷰 마치고 오셨는데, 네, 좀 어떠셨어요, 이번엔?
네네. 아, 일단 이 의원님이 좀 교육위에서, 교육위에서 좀 적극적으로 활약해 주시길 좀 기대하는 마음, 좀 그런 마음이고요. 앞으로 좀 응원을 좀 많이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편집장님 어떠셨습니까?
확실히 어, 좋은 선생님이 좋은 국회의원을 만들 수 있구나 그 생각을 좀 하는 인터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